네, 이번엔 마이리틀 뉴스데스크로 가보겠습니다. 오늘은 김경호 기자 나와 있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 김 기자, 오늘도 마리뉴 먼저 잠깐 소개해 주실까요?
네, 마리뉴는요, 매일 오후 다섯 시 인터넷 방송에서 시청자 여러분이 뽑아주신 기사를 바로 이 자리에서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럼 오늘 시청자들이 가장 많이 뽑아주신 기사 뭔지 궁금한데요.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이 사라진 추도문입니다. 오늘의 화나요 기사네요.
네, 다음 달 일 일은 일본 관동대지진 구십오 주년입니다.
네.
우리한테는 관동대지진이 더 아프게 다가오잖아요.
아, 맞습니다. 당시 일본이 조선인이 우물에 독을 탄다, 조선인들이 폭동을 일으켜서 일본인들을 죽이고 있다, 뭐 이런 유언비어를 퍼뜨려서 육천 명이 넘는 조선인들이 학살을 당한 사건이 벌어졌죠.
네, 그래서 매년 구월엔 일본에서 조선인 희생자들을 기리는 추모식을 열어왔고 도쿄 도지사들도 매년 여기에 추도문을 보내왔습니다.
네.
그런데 현 도끼, 도쿄 도지사죠. 고이케 유리코 도지사가 추도문을 보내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네.
지난해에도 추도문을 보내지 않았다고 합니다.
어, 그렇군요. 이 고이케 지사는 원래부터 대표적인 극우 인사로 유명했잖아요.
네. 네, 위안부 강제 연행을 부정하기도 했고 한국학교 부지의 유상 대여 방침을 백지화하기도 했습니다.
네.
일본 극우 인사의 반복되는 역사 부정 행위에 많은 분들이 화나요 기사로 꼽아주셨습니다.
어... 네, 자 그럼 두 번째 기사로 가보겠습니다. 제목 보시면 음주운전 잡은 태권브이. 이번엔 좋아요 기사인데요. 태권브이는 유명한 애니메이션 주인공이잖아요.
네, 한 시민이 음주운전자를 무려 십 킬로미터나 추적한 끝에 붙잡아서 화제가 됐는데요. 이 시민이 바로 태권도 사범이었습니다.
와, 음주운전자가 정말 제대로 걸렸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네, 경북 포항의 문신희 씨 이야기입니다. 나흘 전 새벽에 포항의 한 교차로에서 녹색 신호에도 움직이지 않고 있던 음주운전 차량을 발견해 경찰에 신고했다고 합니다.
네.
그런데 이 운전자가 도망가니까 직접 추적을 한 건데요.
어.
당시 영상을 보실까요?
네.
네, 앞에 보이는 차가 음주운전 차인데요. 문신희 씨가 신호대기 때 저렇게 자신의 차로 앞을 가로막았습니다.
어.
그랬더니 다시 피해서 빠른 속도로 도주했는데요.
네.
얘기 직접 들어보시겠습니다. 문신희 씨 얘기입니다.
그 큰 그 교차로거든요.
예.
거기서 이제 그 차들이 오는데도 그 그냥 막 무시하고 신, 그 신호 위반하고 도주를 하는 거 보니까 아, 이러다가는 정말 큰 대형 사고 나겠다.
네.
와, 정말 태권브이라고 할 만합니다.
네.
자, 그럼 계속해서 마지막 기사 보겠습니다. 제목 보시면 일일구와 콜택시네요. 이번에도 또 화나요 기사네요.
네, 그렇습니다. 지난 삼월에 충남 아산에서 여성 소방관과 교육생 세 명이 출동 중에 트럭에 치여 숨지는 안타까운 일이 있었죠.
아, 네, 맞습니다. 이 당시 출동 이유가 도로 위에 있는 개를 잡아달라는 거였기 때문에 더 안타까웠던 기억이 나는데 이후에 소방관들의 출동 기준이 좀 엄격해져야 한다 이런 여론이 또 많았잖아요.
네, 그런데 여전히 황당한 이유로 일일구를 부르는 일이 많다고 합니다.
네.
특히 요즘은 날씨가 덥다 보니까 택시 잡기가 어려운데 일일구를 마치 콜택시처럼 이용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소식입니다.
아, 아니, 일일구를 부르려면 그럴 만한 이유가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러니까요. 그 이유도 정말 황당한데요.
음.
대변이 안 나온다면서 일일구를 부르기도 하는데요.
와.
또 아프다고 해서 병원에 데려다 주면 다 나았다면서 시내 볼일을 보러 간다고 합니다. 또 바퀴벌레를 잡아달라, 심지어 화장실에 휴지가 없으니 갖다 달라고 일일구를 호출하기도 한다고 합니다.
네. 아이고, 그렇군요.
네, 이렇다 보니 전체 구급대의 출동 건수 가운데 절반 이상이 응급 상황과는 상관없는 생활 민원이라고 합니다.
네, 일일구는 정말 위급한 사람을 구해야 하는데 이런 식으로 부르면 정작 꼭 필요한 사람이 구조를 받지 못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네, 시청자분들도 바로 지, 그 점을 지적하셨는데요.
네.
일일구는 비서가 아닙니다. 이런 말씀 하셨습니다.
음. 네, 자, 오늘 준비한 소식 여기까지죠?
네, 마리뉴는요, 매일 오후 다섯 시 인터넷에서 생방송을 하니까요. 많이 오셔서 뉴스데스크에 소개될 기사를 뽑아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내일도 기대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마이리틀 뉴스데스크 마리뉴였습니다.